자, 엠케이전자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. 예, 현재 시총이 한 삼천억 부근 오면 굉장히 좋은데, 어쨌든 이 종목을 보게 된 특별한 로직적인 부분들, 그 부분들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기업적인 분석을 했을 경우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재무제표가 현재 영업이익이 천억 단위를 계속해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유지됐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매출액은 거의 한 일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본이 한 일조 정도 돼요. 그거에 비해서, 어, 시총이 지금 한 삼천사백억 되니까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최대 주주는 오션비 홀딩스 외에 지분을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업보고서 보겠습니다. 주주거래사항 아까 말씀드렸던 거 좀 참고해보면 오션비 홀, 오션비 홀딩스 지청은 뭐 신성건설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고, 신성건설 같은 경우는 그 외에 이제 지분들이 좀 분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엠케이전자 관련해서 지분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육십삼 년생 분이 회장이시니까 뭐 아직까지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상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는 크게 나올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사업의 계열을 보게 된다면 이제 반도체 소재, 본딩 와이어랑 그다음에 솔저벌 이런 것들 나오고 있고, 그다음에 재생사업과 어, 테이프 필름, 이차전지 관련돼서 이슈가 좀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물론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어, 이제 뉴스를 좀 볼게요. 두 가지 정도 공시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첫 번째는 이제 특허에 대한 부분도 좀 볼 건데, 예, 일단 일반적으로 엠케이전자, 예, 특허. 특허 보시게 되면 이제 특허 취득을 했는데 이차전지용 특허 음극화 물질에 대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공동 출원했던 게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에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리버스 리폴러용 관련해서 엠케이전자 주식회사가 예, 또 특허를 냈고요. 그러니까 특허에 대해서 이차전지 음극화에 대해서 또다시 한번 이천이십 년도 유월 십육일 날 엠케이전자, 삼성 에스디아이, 세종대학교 산학협력단이 공동 출원하면서 삼성과 같이 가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거기에 하나 더 이제 주목해 보셔야 될 부분이 전환사채가 있는데, 전환사채가, 아니, 전환사채보다는 교환사채로 가겠습니다. 교환사채가 있는데, 교환사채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월 달에 발행한 게 있고요. 요 교환사채 같은 가격대가 예, 만 오천 원대입니다. 만 오천, 정확하게 볼까요? 만 오천이백육십육 원대, 이백육십팔 원대라는 거죠. 그러니까 만 오천 원대 교환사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전환사채가 팔월 달에 좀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. 근데 이 전환사채 팔월 달 전환사채 내용들도 어, 좀 높게 삼백억 정도 규모로 찍어놨는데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찍어놨고요. 이것도 이제 만 오천이백육십팔 원, 예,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죠.
어쨌든 다 만 오천 원대 전환사채와 교환사채가 찍혔고요. 예, 여러 부분들을 봤을 때 오히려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부근에서는 어떤 반등력이 좀 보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만 오천 원 이하에서부터는 적극적인 좀 매수 포지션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오, 여기서 이제 이십 퍼센트 구간이면은 한 만 팔천 원, 만 칠천오백 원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좀 잡혀요. 그러니까 만 칠천 원에서 매도를 한 번씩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십 퍼센트씩 수익을 내시다가 만 오천 원, 만 사천 원 매수, 이십 퍼센트 수익, 요런 로직으로 가시다가 어, 결국은 전고를 돌파할 것 같거든요. 다만 어, 전고를 돌파할 때 이제 시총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시총이 한 삼천사백십이억, 오천억 정도 되려면은 한 사, 삼, 십이, 십이 퍼센트면 사천육백억, 사십 퍼센트면 여기서 이제 그 육천 원 정도, 그러니까 이만 원 넘어가면 조금 악성 매물이 나오는 게 사실이죠. 그러니까 만 칠천 원에 반매도, 이만 천 원에 반매도 하다가 최종적으로는 이것도 이제 일조 클럽으로 넘어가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. 근데 그것은 좀 시간적인 부분이 필요하니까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두 배면 한 삼만 원 부근까지도 갈 수, 전고점까지 넘어갈 수 있는 예, 부분이지만 어, 어떤 관점적으로 교환사채와 증자, 전환사채 구조로 봤을 때는 이런 구조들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강의들을 드리고 책에도 많이 적어놨어요. 그러니까 뭐 잘못된 투자에는 이유가 있다네. 어, 교환사채 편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강의 드렸던 내용들과 또 공부하실 만한 부분들은 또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예, 책이랑 같이 좀 제 강의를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